아, 물립니다. 브롤스타즈를 또 갖고 왔는데 왜 계정 상태가 이, 이런 식이 되고 왜 로사가 없고 엘프리모가 있고 왜 불이냐면 계정이 망했다. <coughs> 망이진 않았고 파는 분명 파는 분명 체육시간에 하죠. 음. 제가 그거 빨리 계정 만드느라 로그인도 못했는데 바로 바로 날라왔습니다. 플레이 보시죠. 전에 플레이를 해봤는데 무한공이 너무 재밌더라고. 셸리는 무한공이 최강이야 아주 그냥. 봐봐요, 이 셸리 공 되게 빨리 차. 셸리 공이 되게 빨리 차기 때문에. 아. 자, 가볼까. 이런 식으로 너무 재밌게 이어지기 때문에 공이 너무 잘 차. 너무 재밌게 이어져. 연계적으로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너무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브롤스타즈 계정을 잃었고 아직 후반대도 아니고 초반대고 하다못해 이게 부계정이라 현질도 안 할 거라 가지고 결론! 여러분과 함께 키우겠습니다. 이 캐릭터. 아니 이 계정. 계정은 역시 혼자 키우는 맛은 안 나. <clears throat> 후후! 승리! 후후! <clears throat> 예! 싸! 너무 기쁘고. 자, 이렇게 한 판은 너무 쉽게 이지하게 이겼는데 한 판만 더 가죠. 아니, 두 판째인가? 두 판. 방금 판이 두 판째였었나? 자, 아무튼 그건 중요하지 않으니 계속 플레이 봅시다.
피해주면서. 아, 항상 셸리 궁 쓸 때는 셸리 체력이 남지 않는 상태가 되어버리는데 그때 짤짤이 맞을 때 너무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뿌려주는 게 국룰입니다. 셸리 궁 쏘고 나서. 굳이 죽인 안 가도 돼. 쟤네 이거 없어. 가젯은 정말 잘 나오는데 항상 스타파워는 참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제발 블롤러 뜨게 해달라 그러면은 항상 뜨는 게 가젯이야. 근데 항상 스타파워는 참 안 나와. 항상 느끼는 건데. 오케이! 승리! 그렇다면 다른 판도 해봐야겠죠? 자, 다른 판은 엘프리모로 솔로. <clears throat> 짜란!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로사. 로사 다시, 로사. 로사 다시, 로사 다시. 아, 역시 맛있다. <clears throat> 전에는 으앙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거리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거리던 엘프리모가 리메이크 버프 후 좋아졌어요. 이제야 좀 엘프리모가 할맛나지. 엘프리모 참 좋아. 저 자식도 엘프리모지다. 나는 파워큐브 자체가 다르다. 이 자식. 근데 이게 궁을 왜 안 써? 아끼다가 똥대 좀 안 써? 큐. 아니. 파.
슬프다. 빨리 저거 고치러 가봅시다. 와라. 오이 오이 와라. 삼, 아, 치료 없는데, 아! 휴, 다행히 쫄지 나왔고. 짱하네. 뭐, 그래도 <laughs> 두 개는 한 개로 맞췄으니까. <clears throat> 내 교훈. <clears throat> 막무가내로 덤비면 안 된다. 물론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짜증나네. 체력이 <clears throat> 만 백이었네? 너무 맛있고. 좋았어. 한 번만 더 일 위 하면 된다. 그러면 되는 거야. 나 전에 제시였고 초반 때 엄청 기뻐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본계는 틱이 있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세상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 되는 걸 되게 해봤습니다. 는 아니고 해보자고요. 두 개가 본계가 될 수도 있는 엄청난, 오, 어떻게 저걸 저렇게 피했을까? 음, 그래도 맞아요. 허우, 너무 쉽고. 자, 이제 퀘스트 생겼다. 퀘스트. 일곱 시간 이십. 와, 퀘스트 한 번에 쫙 천오백 개. 와, 한 번에 네 개? <clears throat> 대형상, 메가상자 한번 깨봅시다. <clears throat> 아, 두 개. 아, 세 개. 기대다! 제발 여섯 개! 오! 포코! 포코는 가젯이 나쁘지 않지.
자, 레벨 업을 시켜볼까요? 이야, 너무 좋다. 이야. 죽지마! 죽지마! 함부로 죽지마. 그러다가는 <clears throat> 잼 다 묻었잖아. 그럼 내가 진다고 지금 트로피 모아야 되는데 네가 책임질 수 있어, 이 자식아. 하우, 너무 좋고. 자, 이제 상자깡을 해보실까요? 자, 일단 이건 먹어두고. 어? 우와! 어, 오늘 무슨 날이야? 뭐 두 개씩 나와. 전 너무 기분이 좋기 때문에 한번 리코만 한번 써보고 끝냅시다. 벽이 뭐 많진 않은데 다른 데는 쓸 게 더 없어서. 아, 너무 좋다. 즐겁다. 포코 이어서 리코냐? 포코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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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코 포코리코 리코 포코 포코리코 리코 포코리코 포코리코 둘이 다 거기에 나 참말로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 와, 부계가 정말 행복하다. 부계는 행복하다. 멀리 쏴, 멀리 쏴. 쟤 어차피 근처 아니면 딜 별로 안 들어와. 아, 나 이런 둘이서 모였네. 아, 후, 커플 킬. 야, 거기 부시해, 부시! 아, 나 이런. 아, 또 새로운 brawler로 깔끔하게 일 등 해줘야 하는 건데. 홀로 깔끔하게 그래서 일 등 해줬습니다. 자, 이제 키는 다음 시간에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림이었고요. 즐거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